반갑습니다, 여러분. 암호화폐 투자라는 새로운 시장에 들어서려면 가장 먼저 믿을 수 있는 거래 환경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글로벌 시장에서 안정성과 신뢰도를 인정받은 비트겟 모바일 앱을 활용한 계정 생성부터 거래를 위한 입금, 그리고 선물 거래의 기본 활용법까지 단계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비트겟 공식 파트너 링크를 클릭해 가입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 가입하면 평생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계정으로 사용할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해주세요. 숫자와 대문자, 특수문자를 하나씩 포함해 설정합니다. 아래 추천 코드에 trading7이 자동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이 코드를 통해 수수료 혜택을 드립니다. 이용 약관에 동의 후 다음을 누르면 입력한 정보로 인증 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확인해 입력하면 계정 생성은 완료됩니다. 비트겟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려면 KYC 인증은 필수입니다. 안내에 따라 비트겟 앱을 설치해주세요. 설치 후 방금 생성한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홈 화면에 있는 Verify 버튼을 눌러 인증을 시작해주세요. 아래 지금 인증하기를 한 번 더 클릭합니다. 국가 선택은 검색창에 KOR을 검색해 대한민국으로 설정합니다. 다음은 신분증 촬영 순서입니다. 업로드 버튼을 클릭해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을 촬영해주세요. 이어서 실시간 얼굴 인증도 진행합니다. 정상적으로 촬영하셨다면 보통 5분 내에 인증이 승인됩니다. 다음은 계정을 더욱 안전하게 보호해줄 2단계 보안 설정입니다. 홈 화면 왼쪽 상단 내 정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상단 프로필을 클릭해주세요. 시큐리티를 클릭하면 2단계 보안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보안 설정은 구글 OTP 앱 설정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QR코드와 16자리 설정키가 생성됐다면 이때 설정키를 복사해주세요. 앱을 종료하지 않고 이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설치하고 실행합니다. 앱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눌러 설정키 입력을 선택해주세요. 계정 이름은 자유롭게 작성하시고 내 키에는 좀 전에 복사한 설정키를 붙여넣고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OTP 앱에 6자리 숫자가 생성되고 이 숫자를 복사해 비트겟으로 돌아가 붙여넣습니다. 마지막 이메일 인증만 한 번 더 진행하면 2단계 보안 설정까지 완료됩니다. 거래를 위한 모든 준비 과정을 마쳤으니 이제 입금을 해보겠습니다. 비트겟은 원화 입금이 불가능해 국내 거래소의 코인 전송 방식으로 입금해야 합니다. 예시로 업비트에서 테더를 전송하는 방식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송할 테더를 매수해주세요. 코인을 매수했다면 앱 하단 입출금을 클릭해주세요. 방금 매수한 테더를 클릭 후 출금을 눌러줍니다. 출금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저렴한 트론을 설정해주세요. 전송할 수량을 선택 후 확인을 누르면 주소 입력창이 나타납니다.
이제 비트겟으로 돌아가 입금 주소를 가져오겠습니다. 비트겟 하단 에셋을 클릭합니다. 상단 메뉴 중 스팟을 클릭해주세요. 입금, deposit 버튼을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입금받을 코인인 USDT 테더를 검색합니다. 네트워크는 업비트와 동일한 TRC 20트론을 선택해주세요. QR코드와 입금 주소가 생성됐다면 주소를 복사해서 다시 업비트로 돌아갑니다. 주소 입력창에 방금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고 출금 신청을 클릭합니다. 마지막 이 채널 인증만 완료하면 평균적으로 3분 이내에 비트겟 계정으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입금까지 완료됐으니 이제 선물거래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물거래는 상단 메뉴 퓨처스에 있는 m퓨처스에서 할 수 있습니다. 거래할 코인을 검색해주세요. 전 예시로 비트코인으로 해보겠습니다. 우선 입금된 자산을 선물 지갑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화면 우측 양방향 화살표를 클릭해주세요. 스팟에서 USDT m퓨처스로 선택 후 이동할 수량을 선택해 컨펌합니다. 그럼 선물 지갑으로 이동되었습니다. 거래에 앞서 투자 성향과 자금 상황을 고려해 마진 모드와 레버리지 배율 설정도 해주세요. 거래가 처음이라면 낮은 배율부터 시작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포지션을 생성하겠습니다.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지정가 주문을 할 수 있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즉시 주문할 수 있습니다. 거래할 수량을 선택하고 코인 가격이 상승이 예상되면 롱, 하락이 예상되면 숏 버튼을 클릭해 포지션을 생성합니다. 그럼 화면 아래 포지션의 실시간 수익률과 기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지션을 종료하고 싶다면 우측 커서 버튼을 클릭해 포지션 전체를 종료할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투자는 단순한 매매가 아니라 안정성과 전략을 바탕으로 한 장기적인 과정입니다. 그 출발점은 언제나 신뢰할 수 있는 거래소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아직 계정을 개설하지 않으셨다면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수수료 혜택까지 받으며 안전하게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건전하고 성공적인 투자 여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